네, 오늘은 출애굽기 6장입니다. 6장에서 7장 13절까지는 모세의 승리가 있을 것을 언약하시는 게 나옵니다. 좀 더 넓게 확장해서 보면 이스라엘의 승리 언약이지요. 우리가 앞에서 출애굽기를 읽어보았지만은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아요. 우리의 일반적, 보편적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그러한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다 이해하며 나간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순종을 했는데도 어려움이 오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는데도 백성들한테 더 큰 고통이 따르고 모세도 그것 때문에 더 곤란함에 처하게 되고, 오늘 6장을 보면서 좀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은 모세의 도전의 실패가 나옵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의 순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7장 8절에서 10장까지는 7장 13절에서 10장까지 보면 또한 재앙을 가지고 7장 14절에서 10장까지는 9재앙으로 도전을 계속해 갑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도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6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 1절에서 27절까지는 모세의 도전의 실패함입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도전하라고 했는데 도전했는데 실패하는 거예요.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게 된다고 합니다. 모세한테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일을 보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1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다고 약속을 하는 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 내리라의 확정적인 단어입니다. 될 것이다. 추측하고 가정하는 게 아니고 확정적인 거예요. 내리라 이 말이에요. 되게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일 시작하는 거예요. 네가 직접 보게 된다. 그러니까 10가지 재앙이 차곡차곡 내려지면서 모세한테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강한 재앙이 내림으로써 이제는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쫓아내게 되죠. 그게 우리가 읽어가면서 확인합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한다 이 말이에요. 왜 이렇게 하시나? 내가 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거 내가 한다. 너희들 하는 거 아니야. 사람은 타락한 이후로 타락하면서 사단의 꼬임에 빠져들어가면서 사람은 자꾸 자기를 드러내 보이고 내가 한다, 내가 도와준다, 내가 힘을 보탰다, 그런 마음을 계속해서 갖도록 유도해 가는 거예요. 무엇이요? 사단의 세력이 계속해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유혹에 계속해서 넘어집니다. 계속 걸려요. 계속 걸려. 그래도 내가 안 해서 봐. 그래도 그래도 자꾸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데 우리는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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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나간다. 그래서 힘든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2절부터 9절까지 모세가 여호와를 가르쳐도 백성이 듣지 않습니다. 모세가 승리에 대한 언약을 백성에게 전해도 불신하는 거예요. 2절 봅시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라.
좀 더 읽을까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전능한 하나님 알려줬고 하나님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안 가르쳐줬다 이 말이죠. 그런데 가나안 땅 곧 그들이 우거하는 땅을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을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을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기억한다는 건 뭐예요? 잊어버렸다 기억한, 진짜 기억한다라는 이런 말들이 언어적 개념이 바르게 우리가 서져야 돼요. 언어적 개념이 안 서지면은요, 언어에 우리는 속고 혼돈을 갖게 됩니다. 기억하노라 이 말은 뭐예요? 때가 되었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그랬잖아요. 이방의 객이 되어 4대만에 돌아온다 얘기했잖아요. 그 때가 되었다 이 말이죠. 하나님 그전에는 귀가 없었나? 들을 수가 없었나? 이제 다 신음소리를 듣게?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5장, 6장 5절에, 6장 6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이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내며 그 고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큰 재앙으로 너희를 구속하여 너희로 내 백성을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지라. 여호와인 것을 알게 해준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 언약하고 언약하신 대로 빼내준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뭘 알아요? 여호와인 줄 안다. 그러니까 여호와가 뭐예요? 약속을 이루시는 자다 이 말이에요. 언약을 이루시는 자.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7절에도 뭐라고 합니까? 너희로 내 백성을 삼고, 하나님께서 백성을 삼는 거예요. 백성 돼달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백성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 백성 삼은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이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를 하나님의 백성 삼았어요. 그걸 에베소서에는 뭐라고 합니까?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에베소서 1장 읽어드릴게요. 에베소서 1장에 보면 1장 4절에 보면은 곧 창세전 하나님께서 3절부터 봅니다. 찬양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그 복이 어떤 복이냐? 곧 창세 전에 <clears throat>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왜 그랬느냐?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다. 우리로 찬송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알아야 찬송이 나오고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잘 모르면 자꾸 뭐예요? 조건만 붙어요. 이제는 뭐예요? 여호와로 알려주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9절에 전하나 그들의 마음이 상함과 사역의 혹독함을 인하여 모세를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 어렵게 만들고 하는 일을 더 혹독한 고통이 오게 해놓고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얘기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 듣습니다. 왜 이렇게 하시는지 아세요? 모세가 얘기해서 모세 말 듣고 모세가 얘기한 대로 되어지면은 어떻게 한다고요? 모세를 따라요. 모세가 교주가 돼요.
모세를 보내서 모세를 드러나는 게 아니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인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보내서 예수님께서 그 우리 일반 사람과 똑같이 잉태되고 태어나고 성장하고 과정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배반하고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 모든 것들 고초를 다 겪는데 왜 부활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예수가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 보였습니다. 그리고 과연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고 우리의 구원의 주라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확인해주고 우리를 확신해서 믿게 하려고 그렇게 해가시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보이지 않으면은요, 하나의 인간, 여기서 얘기하면 모세, 교주로 보는 거예요. 교주로 섬기고 교주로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이 아니면 우리가 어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말씀을 어찌 깨달을 수가 있겠습니까? 10절에서 12절 모세의 명을 듣고 입이 둔하다는 핑계로, 모세가 하나님의 명을 듣고 입이 둔하다는 핑계로 사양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14절에서 27절까지는 모세와 아론이 조상인 레위 족속의 후손임을 밝혀주는데, 그 전에 10절에서 13절까지 모세는 자꾸 사양을 합니다. 안 들으니까요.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게 결국 하시는데, 우리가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들어가라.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어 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고하여 가로되 이스라엘 자손도 나를 듣지 아니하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까? 난 입이 둔한 자니이다. 아니, 같은 동족도 안 듣는데 감히 왕이 듣겠습니까?
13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 바로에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확정적인 거고 완료형입니다. 그렇게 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14절부터는 전개를 딱 되어지는 것을 쭉 보여줍니다. 이렇게 내게 했다 이 말이에요. 14절 모세와 아론이 조상인 레위 족속의 후손임을 밝히는 게 14절부터 27절까지 나옵니다. 쭉 그 후손들 나와요. 애굽에서 나오게 될 이스라엘 자손들의 어른들의 명단, 그러면서 어른들의 명단들이 쭉 나오고 그 가운데 아론과 모세는 바로 여기 나온 대로 레위 족장의 후손임을 밝혀주는 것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6장 28절에서 7장 13절까지는 모세와 아론이 순종합니다. 28절에 27절 볼까요? 27절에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어 보내라 말한 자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순종을 시킨다니까요. 내가 순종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뭐예요? 하나님께서 해가신다 이 말이에요. 이게 믿어져야 정말로 편안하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어요. 자유가 있고 평화가 있고 정말 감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사가 감사가 되는 거예요. 결국 순종하자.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랬잖아요. 계속 둔하다, 뭐하다, 사양하고 하지만 결국 27절 보니까 뭐예요? 보내라 말한 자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28절 봅니다.
28절에서 30절 보면 모세가 또 입이 둔하다는 핑계로 명을 거절합니다. 거절한다고 안 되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이들이 지금 어떻게 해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돼요. 야곱이 베델에서 돌베개 베고 잠잘 때 뭐라 했습니까? 네가 정녕 여기로 돌아오리라. 그 베델이라 했잖아요. 아브라함한테 언약했잖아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주겠다 언약을 했어요. 이삭한테도 하고 야곱한테도 하고. 근데 안 돌아가면 하나님 거짓말장이죠. 하나님 능력 없는 거죠. 하나님 뻥치시는 거죠. 가야 됩니다. 28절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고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고하되 나는 입이 둔한 자요니 바로가 어찌 나를 들으리까. 백성도 안 듣는데 어찌 듣겠습니까? 안 듣는 게 당연해요. 바로가 안 듣는 거. 하나님을 모르는데, 하나님을 모르는데 듣겠습니까? 80 먹은 노인네가 와가지고 하는데 듣겠어요? 안 듣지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모세를 죽이지도 못해요. 살고 죽는 게 누구 맘이다? 하나님 맘이다. 편안하지 않습니까? 되고 안 되고가 누구 맘이다? 하나님 맘이다. 듣고 안 듣고 누구 맘이다? 하나님 맘이다. 내가 이랬으니까 반드시 될 거야. 내가 안 했으니까 안 될 거야. 그 마음을 갖고 있는 한 마음은 편안하지 않습니다. 그건 불행합니다. 하나님 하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거부한다고 안 됩니까? 내가 하나님이지. 내가 한다고 됩니까? 아주 건방지고 아주 건방진 생각입니다. 7장 1절에서 2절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실 것을 다시 약속합니다. 하나님이 체계적으로 체계적으로 확신을 줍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고 거듭 거듭 확인해 줍니다. 하나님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거듭 거듭 재확인시켜서 믿게 해서 이루어갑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로 바로에게 신이 되게 하였은즉. 하나님께서 바로한테 모세가 신이 되게 했다 이 말이에요. 신이에요. 네 형 아론을 네 대언자가 되리니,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보내게 할지니라. 의지 미래 완료 동사입니다. 언약이에요. 의지 미래 완료 동사. 할지니라. 미래에 뭐예요? 이렇게 해서 이룬다 이 말이에요. 완료 동사예요. 미래 동사로 끝나는 게 미래 완료 동사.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 하고 하나님께서 한다 이 말이죠. 나의 표징과 나의 이적을 애굽 땅에 많이 행하리라마는 바로가 너희를 듣지 아니할 터인즉 <coughs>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더하여 여러 큰 재앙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확정적인, 하나님께서 낸다. 확정적인 거예요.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한마디로 뭐예요? 때는 늦으리. 낸 출애굽시킨 뒤에야 아, 그가 여호와구나 알게 된다. 때는 늦으리. 하심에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하신 대로 곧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대단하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나갑니다. 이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도 언약 자손과 방불한 자가 되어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라는 말을 안 쓴다겠죠. 지체입니다. 한 몸입니다. 여러분, 공동체와 지체는 언어적 개념이 전혀 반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지체를 사용함이 타당합니다. 그리고 8절에서 13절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합니다. 첫 번째 하는 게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앞에서 얘기했지요. 4절에서 바로가 너희를 듣지 아니할 터인즉. 왜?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 해서 많이 행하리라. 나의 표징과 나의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하리라마는 바로가 너희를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토하여 여러 큰 재앙을 내리고. 재앙, 이 첫 번째 재앙이에요. 듣겠어요? 안 듣지요. 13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 했어요? 강팍게 한다. 강팍하여 그들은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았다. 중요한 문장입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았다. 하나님 이름 뭐예요? 하나님 여호와의 것을 지금 드러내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 하나님 여호와라는 것을, 하나님 이름이 여호와라는 것을 드러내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성경 전체를 이끌어가는 흐름의 맥이 뭐예요? 나는 여호와라. 내가 이제는 뭐예요? 여호와로 나타내 보여주겠다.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과 같았더라. 성경 뒤에 읽어보면 여호와의 말씀과 같았더라가 계속 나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 하나님이 여호와 되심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여줍니다. 여러분, 왜 나의 삶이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확 펼쳐지면서 나가지 않을까?
분명하죠. 하나님이 한다는 걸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주관하에 이끌어갑니다. 그 안에서의 내 삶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